제십이 회 동두천 청소년 별자리 과학축전이 오는 이십 일 동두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지난 십일 일에서 십이 일 동두천시 드림스타트센터 아동 백여 명이 파주 영어마을 체험 캠프에 참가했습니다. 동두천 신시가지 코스모스 공원에서 지난 십삼 일 제오 회 새싹과학축제가 열렸습니다. 제팔 회 자원봉사축제가 지난 십삼 일 신시가지 차 없는 거리에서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둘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별이 잘 보이고 별 관측하기 좋은 날이라고 하는데요. 가을밤을 수놓는 별자리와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우주과학 체험점이 동두천에서 열립니다. 신나고 재미있는 우주과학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제십이 회 동두천 청소년 별자리 과학축전이 오는 이십 일 동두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과학축전은 동두천시에서 주최하고 사회단체 어수회에서 주관하며 경기북부 지역 청소년들의 과학 수학에 대한 흥미 유발 및 꿈과 희망을 선물하기 위해 실시합니다.
제십이 회 동두천 청소년 별자리 과학축제는 어, 별관측 프로그램, 그다음 전시 프로그램에 과학 탐구 프로그램, 경진대회, 그다음 전통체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히 저희가 어, 안보체험 프로그램이라고 그래가지고 전차 세대를 이쪽으로 이동해 와서 그 안에 내부 공개를 하고 올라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어, 기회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체험마당 및 각종 공연으로 준비된 이번 과학축전은 이십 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열 시까지 운영되며 저녁 여덟 시에 불꽃놀이도 예정돼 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동두천 시민 여러분. 저희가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어, 우리 시민들 자녀들하고 같이 많이 올라오셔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어, 많이 관람하시고요. 우리 학생들에게 많은 공부가 될 수 있는 그 체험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많이 올라와서 어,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드림스타트 사업이란 한마디로 아동보호 통합 서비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동두천시 드림스타트 센터에서는 저학년 아동을 대상으로 파주 영어마을 캠프에 다녀왔습니다. 동두천시 드림스타트 센터에서는 지난 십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드림스타트 및 지역 아동센터에 등록된 저학년 아동 백여 명을 대상으로 경기도 파주 영어마을 체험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파주 영어마을 체험 캠프는 동두천시 취약계층 아동들에게 차별화된 영어교육 현장을 체험할 수 있는 공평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캠프에 참가한 아동들은 파주 영어마을에서의 새로운 문화체험을 통해 현장 실습 프로그램 및 다양한 교육으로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언어 발달을 도모했습니다. 또한 영어에 대한 친숙함을 더해주고 또래만의 대화와 감성을 통해 정서행동 분야 발달에 필요한 자신감과 친화력을 증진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체험학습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동두천 신시가지 코스모스 공원에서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한 과학축제가 열렸습니다. 동두천 어린이집 연합회는 지난 십삼 일 신시가지 코스모스 공원에서 영유아 및 초등학생, 학부모 등 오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오 회 새싹과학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새싹과학축제는 관내 아동들이 체험을 통해 과학의 친숙함을 느끼고 관심을 갖는 기회로 삼고자 기획됐으며, 코스모스가 만개한 행사장을 찾는 가족들은 가을의 정취 속에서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과학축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오세창 시장은 새싹과학축제에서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기억에 남을 만한 추억을 만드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격려했습니다. 동두천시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자원봉사자로 등록돼 활동하고 있는데요. 금년 안에 자원봉사자로 땀 흘리신 자원봉사단체를 위해 제팔 회 자원봉사축제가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에서는 지난 십삼 일 오전 열 시부터 신시가지 차 없는 거리에서 제팔 회 자원봉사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자원봉사축제는 사랑으로 함께하는 자원봉사가 성숙한 동두천시를 만들어갑니다라는 주제로 금년 안에 자원봉사로 땀 흘리신 백구십여 자원봉사단체의 노고를 위로하고 자원봉사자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축제에서는 체험마당, 게임마당, 먹거리마당 등 일곱 개 분야의 마당으로 운영됐으며 동두천 지역 출신의 인기 개그맨인 양세형 씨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축제는 신시가지와 구시가지를 번갈아 개최함으로써 도시균형의 균형 있는 발전과 화합을 도모해왔으며, 특히 그동안 동두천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자원봉사자로 등록되어 활동하는 등 명실상부한 자원봉사 도시로 급부상한 동두천시의 위상을 전국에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